안녕하세요. 오늘 간증하게 된 성도입니다. 23년 4월 14일에 목사님께서 설교하신 시대의 소망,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제목의 말씀이 제 마음에 심어졌습니다. 그 중에 가장 임팩트 있게 다가온 말씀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이 계신 곳은 항상 사람들이 모여든다. 사랑이신 예수님이 계신 공릉동 교회는 곳곳에서 예수님의 향기를 풍기는 그리스도인들 때문에 교회에 오면 항상 예수님이 계심을 느끼게 됩니다. 두 번째로 5천여 명의 무리들을 먹이시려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실 때 한 소녀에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께서 쓰시겠다고 하시니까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주님께 드린 것을 보고 저에게도 저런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드린 보잘것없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였지만 그것이 5천 명 이상, 거의 10,000명 이상 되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도 남음이 있었다는 말씀 속에서 제가 마음으로 드리는 헌금이 비록 적은 액수이지만 예수님이신 교회에 드려졌을 때 예수님께서 이 헌금으로 이적을 일으켜 5천 명 이상의 필요를 공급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한 설교를 듣다가 전쟁으로 집과 모든 것을 잃은 사람들이 헐벗고 굶주리고 가족을 잃은 고통 속에서 살고 있을 때 우리는 그들을 생각하며 사는가라는 질문에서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해 생각했고 예수님께서 제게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하면서 묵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음속에 한 성경절이 떠올랐습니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그때 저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11조를 하나님께 <clears throat> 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면 가난한 이웃을 위해 저의 또 다른 11조를 바친다면 이것 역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성령의 감화가 들어왔을 때 인간적인 계산을 하지 않고 바로 남편과 상의했는데 남편은 이미 마음에 준비되어 있던 터라 흔쾌히 동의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지금까지 꾸준히 바치게 되었는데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계산법과 인간의 계산 방법은 너무나 다르기 때문에 저희는 그동안 경제적으로 어려움 없이 먹을 것, 입을 것, 우리에게 필요한 것 이상으로 다방면에서 주시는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혹시 오해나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마음의 동기인 것 같습니다. 마음속에 성령의 감화가 들어왔을 때 미루거나 인간적인 생각을 하지 않고 바로 하나님 뜻에 맞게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또 마지막 제자훈련 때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우리의 이기심을 없애기 위함이라는 목사님의 설명을 듣고 머리를 탁 치는 깨달음이 오면서 하나님께 정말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자신의 죄를 해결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 자아굴복, 즉 순종할 때 죄가 해결된다는 믿음이 생기고 경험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모두 우리를 위한 사랑이셨음을 깨닫습니다. 지난 안식일 도루가에서 공릉 이동주민센터의 삼육라면을 후원하는 공릉교회 뉴스를 보고 저도 기뻤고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요 밑에 거는 제가 조금 수정했습니다. <laughs> 적은 후원금이지만 하나님의 사업에 일조하게 되어 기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렇게.